사랑하는 기쁨의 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 같이 민수기 삼십삼 장 오십 절에서 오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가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다 몰아내고 그 새긴 석상과 부어 만든 우상을 다 깨뜨리며 산당을 다 헐고 그 땅을 점령하여 거기 거주하라. 내가 그 땅을 너희 소유로 너희에게 주었음이라. 너희의 종족을 따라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눌 것이니 수가 많으면 많은 기업을 주고 적으면 적은 기업을 주되 각기 제비 뽑은 대로 그 소유가 될 것인즉 너희 조상의 지파를 따라 기업을 받을 것이니라. 너희가 만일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몰아내지 아니하면 너희가 남겨둔 자들이 너희의 눈의 가시와 너희의 옆구리에 찌르는 것 같이 되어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서 너희를 괴롭게 할 것이요 나는 그들에게 행하기로 생각난 것을 너희에게 행하리라. 아멘. 우리 계속해서 우리 민수기 말씀을 아침마다 묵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제 묵상한 민수기 삼십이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르우벤과 갓지파의 반역을 함께 보았죠. 르우벤과 갓지파는 요단 동편 땅이 목축에 적합한 땅임을 보고 요단강을 건너지 않고 그곳에 거주하기를 원했습니다. 이때 모세는 그들의 요청이 다른 지파들의 사기를 꺾고 과거 가데스바네아에서의 불순종을 반복할까 우려하며 책망했습니다. 하지만 삼십이 장의 나머지 부분을 살펴보면 이 르우벤과 갓지파가 모세의 책망을 받은 후 그들의 마음을 바꿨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나안을 정복하는 그 전쟁에 참여해서 가나안 정복이 완수될 때까지 이 르우벤과 갓지파가 앞장서 싸우겠다라고 약속합니다. 모세는 그들의 그러한 조건들을 받아들이고 요단 동편의 땅을 기업으로 그들에게 허락합니다. 여기에 므낫세 반 지파도 합류해서 길르앗과 바산 지역을 기업으로 받게 되죠. 이로써 요단 동편 정착의 조건과 분배가 확정됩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민수기 삼십삼 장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의 애굽 땅 라암셋에서 출발해 광야를 거쳐 모압 평지까지 이르는 모든 행로를 요약하고 있습니다. 아, 이 삼십삼 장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셨는지 구체적인 지명을 통해 회고하는 그러한 장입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오십 절에서 오십육 절까지의 말씀은 이스라엘이 마침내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기 직전에 하나님께서 주신 매우 중요한 명령을 담아내고 있죠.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에게 그 땅의 원주민들을 반드시 몰아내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단순히 사람만 쫓아내는 것이 아니라 그들과 함께 존재하던 모든 우상의 흔적, 제단, 부어 만든 형상, 산당, 돌 기둥들을 철저히 헐어버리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새 땅에 들어갈 때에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정결케 하는 일이다라는 것을 보여주죠. 단순히 땅을 얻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거룩을 세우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출애굽의 목적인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을 자기 백성 삼으시고 약속의 땅까지 인도하신 주님의 뜻, 그것은 단순히 땅이 아니라 거룩을 세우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땅의 분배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땅을 분배할 때에 제비를 뽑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제비를 뽑아 각 지파의 수대로 분배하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것이 단순한 어떤 행정적 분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기업을 주시는 방식임을 드러내십니다. 땅은 인간의 힘이나 전쟁의 결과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선물이라는 사실을 이스라엘은 기억해야 했던 것입니다. 이때 동시에 경고도 주어지게 됩니다. 만일 그 땅의 주민들을 몰아내지 않고 남겨두면 그들은 너희 눈에 가시와 옆구리에 찌르는 것이 되어 이스라엘을 괴롭히게 될 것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작은 불순종이 장차 큰 우상숭배와 배교로 이어질 수 있음을 하나님께서 끝까지 경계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나아가 하나님께서는 만일 그들의 말씀을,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으면 가나안 족속에게 행하려던 그 징벌을 이스라엘 자신에게 행하겠다라고 엄히 경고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줍니까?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 은혜는 단순히 땅을 차지하고 소유하는 데서 끝나지 않는다라는 것도 오늘 말씀이 보여주죠. 하나님은 그 땅 위에서 오직 자신만을 섬기며 세상의 모든 우상과 불순종을 철저히 몰아내고 거룩을 세워가기를 원하셨습니다. 다시 말해 땅을 얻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그 땅 위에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목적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일터와 우리의 교회를 전적인 은혜로 우리 가운데 주셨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의 터전들이 단순히 안식과 풍요의 공간이 아니라 하나님을 드러내는 거룩한 제단이 되기를 우리 주님은 원하십니다. 만일 우리가 작은 우상들을 그대로 두고 타협한다면 그것은 언젠가 우리의 신앙을 무너뜨리는 가시와 올무가 될 것입니다. 반대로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가운데 믿음으로 순종하며 작은 것부터 철저히 주의 거룩을 세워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 땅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고 우리에게 참된 기업의 복을 누리게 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를 거룩으로 채워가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약속의 땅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을 지키고 우상을 몰아내며 정말 주님만을 섬기는 거룩한 삶으로 응답하는 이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우리의 가정과 교회가 세상 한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드러내는 거룩한 증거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두 번째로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세밀함을 보여주고 있어요. 세밀한 하나님의 계획을 오늘 말씀 이 민수기 삼십삼 장의 말씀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의 땅을 앞둔 이스라엘에게 하나하나 세밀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느 땅을 차지해야 하는지, 그리고 무엇을 제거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분배해야 하는지를 일일이 알려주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단순히 규율이나 간섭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보호하시기 위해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그들이 실수하지 않도록 길을 밝혀주시는 자상한 돌봄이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세밀한 계획은 때로 우리에게 제약처럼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넘어지지 않게 하시려는 깊은 배려가 담겨져 있음을 우리는 알아차려야 할 것입니다. 마치 부모가 자녀의 걸음을 일일이 붙잡아 주듯이 하나님은 우리가 약속의 땅에서 실패하지 않고 거룩을 지켜내도록 하나하나 가르쳐 주십니다. 어떤 길을 걸어야 할지, 무엇을 버려야 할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히 우리의 삶 가운데 지도하시고 우리의 가이드가 되어주십니다.
그분의 명령은 간섭이 아니라 사랑입니다. 제한이 아니라 보호입니다. 부담이 아니라 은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이러한 세밀한 인도하심을 불평이 아니라 감사로 받아들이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안에 숨겨져 있는 주님의 사랑을 발견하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쁨으로 순종의 걸음되는 이 하루의 삶 될 때 하나님은 반드시 주님의 약속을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다시 한번 내 마음을 정돈하며 아버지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오늘도 내 삶을 지도하시고 내 삶을 운행하시는 아버지, 단순히 이 땅 가운데 평안을 누리는 것이 내 인생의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을 이 땅 가운데 세우는 것이 나의 삶의 목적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오늘 주님께서 주신 그 삶의 목적 이루어낼 수 있는 이 하루 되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또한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의 세밀한 계획 가운데 우리가 있다라는 것을 믿습니다. 그것이 간섭이 아니라 사랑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 걸음걸음 따라갈 때 주의 은혜 발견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공동체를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을 주님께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